9월의 마지막 날 혼술 갑니다. 마지막 콘술 last one shot. 오늘은 장어구이. 소금구이를 좋아해서 찍어 먹습니다. 양념을 과도하게 먹으면 장어가 타요. 그럼 맛이 어떻겠죠? 없겠죠? 이야, 이거 내가 구워주면 잘 구웠다. ARD 정성으로 구우시기 바랍니다. 일단은 마늘에 하나 싸 먹어볼까? 오랜만에 먹는 장어. 나이스 볼. 근데 장어 먹으면 뭐하지? 연병 짱. 되게 바닷장어입니다. 바닷장어. 저 개인적으로 바닷장어도 맛있다고 생각해요. 민물장어는 <coughs> 보단 가성비가 훨씬 좋습니다. 이번에는 청양고추에다가 양념장은 이건 시판용인 것 같아요. 같이 포장돼서 와서 제가 시킨 건 아니고요. 누가 시켜줬다요. 아, 진짜 오지게 담백하네. 프라이팬에 튀긴데 뭐 에어프라이에 구우셔도 돼. 많이 튀기긴 튀겨요. 아무래도 수분이 많다 보니까 기름도 많고. 아따. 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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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리. 와, 튀기듯이 구우는 이 맛. 킵 아, 이거 바싹 구워야 맛있구나. 담백합니다, 상당히. 와우. 이번엔 청양고추랑 같이. 장어는 비싸니까. 바닷장어가 조금 가성비는 좋습니다. 민물장어 너무 비싸지 않아요, 솔직히. 그리고 바닷장어는 제일 중요한 거 양식이 없어요. 민물장어는 우리가 먹는 99%가 양식이죠. 아, 요거 먹고 한 판 또 먹을 건데 1kg 다 먹어야지. 그래서 제가 오늘 밥을 안 먹습니다.
아, 장어 진짜 오랜만에 먹습니다. 왜냐하면 제 주변에 장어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. 저는 뭐 민물장어 이런 거 안 가리기 때문에. 아, 왜 이 맛을 모를까? 어. 와. 아, 진짜 잘 구웠다. 저는 바다찌개인데 뭐 취향껏. 어. 아, 담백하다 진짜. 와우. 야, 술이 그냥 술을. 뭐 생강에다가 뭐 굴소스 이렇게 해서 드셔도 되고, 저는 그냥 양념장 찍어도 맛있어요. 또 맛있다 거기 거기지 뭐. 9월의 마지막 잘들 마무리하시길. 동영상은 10월달에 올라가겠죠? 아따, 바로 이 맛입니다. 마늘에 한번 이거 오래 맛있네. 마늘을 한번 이렇게 드셔보세요. 뒤집니다, 뒤져. 그래서 저는 이렇게 개그를 한번 하고요. 도둑이 아니니까 너무 뒤지지 마세요.